영숙이 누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얘기부터 볼까요? 아, 김어준, 김건희 방문, 집무실은 공적 공간, 오바마 사진 재조명 이렇게 돼 있어요. 일단은 김어준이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어요. 대통령 부인이 집무실 놀러간 사진 처음이다. 기이한 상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여기 또 보면 박지현도 두 개의 사진이 있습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 사저 앞에서 계속 주차하고 있는 시위 차량입니다. 다른 하나는 윤석열 대통령 부부가 대통령 집무실에서 다정한 시간을 보내는 장면입니다. 음, 이렇게 되고요. 매일같이 욕설을 온종일 내지르는 보수단체 집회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박지현 당신도 하루 종일 만 개의 문자 메시지 중에서 욕, 욕짓거리가 대다수일 텐데, 내가 겪어봐서 아는데 그거 매우, 매우 괴로울 텐데, 보수단체 막 이렇게 했는데 보수단체만 문제가 아닌 것 같지? 첫 번째, 사저 거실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대통령 집무실이었습니다. 전임 대통령은 괴롭힘과 소음에 짓눌려 잠도 못 주무시는데 공적 공간인 대통령 집무실까지 사적인 휴게 공간을, 휴식 공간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전혀 이거 분명히 하고 싶어요. 김어준이 아침에 얘기한 거 오후 세 시쯤, 오후 세 시쯤 당대표가 얘기한 거, 그게 민주당의 패턴이다. 박, 박지현 당신이 오후 세 시나 네 시쯤에 김어준이 한 그 아침에 전개한 프레임을 그대로 따라하고 있다면 당신은 민주당에 순치된 사람이다. 한마디로 개 길들이듯이 길들여진다 이거지. 나도 내가 안 당해봤나? 그러니까 엄청 길들여지려고 난리치는데 님이 뽕 내가 길들여질 것 같냐? 뭐 나는 그랬는데 당신은 하, 딱 시간이 정해져 있어. 세 시에 일곱 시에 일단 김어준이 해주고 그 다음에 좀 급 떨어지는 애들 한 부대변인쯤이 아침부터 좀 지져주고, 그 다음에 아홉 시나 열 시쯤에 국회의원쯤이 한번 지져주고, 오후 세 시나 네 시쯤에 어, 당대표가 짖는 게 그게 니들 패턴이라고. 그 다음에 저녁에는 유튜버들이 짖고, 어. 하루 종일 아침 일곱 시에 김어준이 프레임을 걸면 하루 종일 역할 분담해서 프레임질하는 게 당신들의 패턴. 어떻게 하냐고? 나도 그 중에 한 명이었으니까. 니들이 그러는 걸 <laughs> 니들이 그러는 걸 내가 니들을 너무 잘 알아. 어. 그래서 박지현이, 어, 박지현이 오후, 오후 네 시쯤 네 시경에 이렇게 트위터를 날리고 했었다라는 건 박지현이도 아이고 민주당 다 됐네.
자, 민주당 다 됐어. 그런데 제가 이 얘기를 해드리고 싶어요. 김어준, 김건희 방문, 집무실 공간, 공적 공간. 저는 이런 거야. 꼰 존나 꼰대스럽네. 씨발. <laughs> 이렇게 부, 부인이 와서 남편하고 같이 앉아서 사진 찍었다고 난리인데, 자, 부인이 남편 집무실에서 사진 찍는 게 난리, 사적인 공간이 아니다. 야, 여러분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laughs> 여기 대통령 있고요. 대통령이 있고, 어, 여기, 여기 보면 대통령이 있고, 여기 밑에 여기, 여기, 여기 딸 샤샤. 딸 샤샤가 아빠한테, 아빠 일하는데 놀래켜 주려고 어, 침대, 소파 뒤에서 이러고 있는 거예요. 뭐, 대통령 집무실이 사적 공간이, 사적 공간, 뭐 공적 공간 엄청 엄격하게 구분하자고. 야, 이 꼰대들 만나. 대통령이 기본적으로 여러분, 대통령은 이십사 시간 근무하는 사람이에요. 이십사 시간 근무하는 사람이고, 그리고 누구보다도 가족들의 따뜻한 케어가 필요한 사람입니다. 대통령은 무슨 철인, 철인 뭐 사, 철인 사십팔 호 뭐 이러냐? 철인 몇 호였지? 철인 이십팔 호냐? 왜 이, 이거는 공적으로 보이냐? 딸이 이러고 있는 건? 또 다른 거 볼까요? 제이에프 케네디. 아이고, 아들이 밑에 이러고 있네. 저는, 저는 묻고 싶어요. 그렇게 대통령 집무실과 청와대가 공적인 공간이면 문다혜는 청와대에서 살았어? 안 살았어? 어? 문다혜가 청와대에서 살았니? 안 살았니? 왜 니네들은 내로남불을 이렇게 심하게 하니? 어? 그 문다혜가 밥 먹고 하는 거 다 사비로 했어? 아니면 나라 밥 먹었어? 그거 확인돼? 안 되지 않아? 그러면 김정숙 옷값 그거 왜 법원에서도 공개하라고 했는데 니네 항소했어? 어? 그 돈 무슨 돈으로 쓰-, 아니 렌트를 했건 협찬을 받았건 뭐를 했건 간에 그게 전부 다 그랬어? 아니 옷을 너무 화려하게 입길래 내 돈 내산 같이 보이진 않는다고. 어? 언제부터 민주당이 공적 영역, 사적 영역 타령을 했다고. 김건희 대표가 부인이다, 부인. 옛날에는 영부인이라고 불렀던, 요새도 영부인이라는 부르는 거 여사님이라고 표현을 하지만 김건희 여사님, 여사, 김건희 여사, 님자 붙여요? 안 붙여요? 저는 입에 김건희 대표가 입에 붙었는데, 아니 나는 그, 그거예요. 자기가 회사를 가지고 자기 일이 가진 사람이면, 어, 김건희, 뭐 바이든 교수님, 여, 응? 바이든 대통령 부인 같은 경우에 교수님이기도 한, 바이든 교수님, 바이든 대표님, 여성이 가지고 있는 공식, 자기가 공식 직함으로 부르는 게 낫지 대통령에 딸려있는 여사님 이렇게 직함으로 부르는 게 맞나? 아니 나는 김건희 대표라고 부르고 코바나트 컨텐츠 대표잖아요. 공적 영역에서. 그래서 난 코바나트 컨텐츠 대표인 김건희를 김건희 대표님이라고 부르고 싶은데 왜 다들 나보고 대표라고 부르면 거사라고 아니 뭐 여, 거사? 여, 여사라고 부르라는 거야. 나는, 나는 그것도 갸우뚱해요. 왜 여자가 남편 따라서 직함이 정해져? 자기 직함이 있는데? 외교 활동이나 뭐 기타 등등의 할 때 뭐 쓸 수도 있는 표현이지만, 아니 여사라는 표현을 쓸 수도 있고 대표라는 표현을 쓸 수도 있는데 대표라고 했다고 다들 뭐라고 해가지고 이제 제가 잘 안 쓰는데, 난, 난 진짜 대한민국 진짜 꼰꼰 열매들을 먹은 것 같아. 꼰꼰, 꼰대 꼰대 열매들. 어떻게 이렇게 꼰대적 사고방식을 할 수 있지? 아, 저는 일단은 이 사람들 이 하는 행태가요. 그리고 민, 민주당 이 박지현, 제가 이렇게 해서 박지현이 오늘 박지현 얘기까지 하나만 더 할게요. 어, 아니, 나, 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잖아요. 그러면 김건희 여사가 집무실에서 사진을 찍은 게 무슨 위법 행위야? 그게 정치적 행위예요, 여러분? 남편하고 남편 직장 가서 사진 찍은 게 여러분, 그게 정치적 행위입니까? 위법 행위예요? 그리고 지금 난 그 박지현한테도 물어보고 싶고, 비대위원장이라며 본인이 대통령 부인을 김어준이 아침 일곱 시에 그 내 걸음 프레임 하에서 그거랑 똑같은 프레임 그거로 당대표가 이렇게 대통령 부인 물고 늘어지는 게 그게 정치 쇄신이냐? 어? 그리고 니네 김, 내가 지금, 지금 김정숙 대통령 집무실 이렇게 검색해본다. 대통령 집무실 이렇게 검색해봤어요. 구글로. 그리고 이미지 눌렀어. 니네 죽을래? 아니 여러분 이거 김정숙 대통령 집무실로 검색을 해봤어요. 니네 진짜 뒤질래? 야 이것들아, 니네 정신머리 나갔지? <laughs> 아니 뭔 말이 되는 디, 어그로를 끌어야 어? 귀엽기라도, 예, 귀엽게 넘어가 주지. 이게 말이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대통령 부인 놀이? 여러분 대통령 부인이요.
대통령 부인이 지금 김건희 대표가 왜 대통령 부인이 아니에요? 대통령 부인 놀이? 그럼 김어준 당신한테는 티비에스 일곱 시 앵커 놀이? 그렇게 해주면 될까? 어, 정의의 사도인 척 그만하지. 정의의 사도 놀이 좀 그만하지. 티비에스 일곱 시 아침 일곱 시 앵커 놀이 그만 좀 하지. 말이 돼? 그 아닌 사람이 그렇게 할 때 이렇게 놀이라고 표현을 하지. 대통령 부인 놀이 적당히 좀 하자. 와, 언론인인 척 하는 놀이 좀 그만 좀 하지. 저는, 저는 이런 거예요. 대통령이라는 공적인 인물을 두고 가족을 이렇게 공격을 해대는 니들, 그리고 거기에, 그리고 김어준과 기타 등등이 좌파들이 하는 김건희 대표 공격에 여러분, 특히 박지원 당신 그 공격에 뭐가 끼어들어 있어? 여혐이 끼어들어 있다고. 아니야? 민주당의 여혐정, 여혐, 얼마나 그 여혐이 심해. 그 여혐이 안 들어가 있다고, 이 공격에. 이래놓고서 무슨 여성 어쩌고 저쩌고, 뭐 오늘 김, 뭐 이렇게 김어준이야 그렇다 치지만 내가 오늘 박지원이까지 이렇게 하는 거 진짜 박지원은 야, 충성스러운 문재인의 신하냐 너도 이제 어우, 민주당 하는 짓 뭐 보고 있으면 언제나 내로남불에 내로남불에 하는 꼬라지가. 요 얘기는 여기까지 할게요.